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et's go. 아까 아까처럼 그 윈선 그 아 근데 참 그게 원래라면 팀보 있을 때는 윈선한테 말, 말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laughs>
윈선님 들어가면 제가 따라 드리, 가드릴게요 하고.
어, 그래야 되는데.
윈선, 예, 윈선 방벽 펼쳤을 때 막 매트리스 소모하지 마세요. 안에 뭐 리퍼라든지 들어와서 때릴 때 그때는 보호해 주겠지만 윈선이 안전할 때는 매트리스 쓰지 마세요.
아, 네.
아시겠죠?
네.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 이건 진짜 마스터도 그런 실수를 하더라.
아, 그 계속 습관적으로 눌러가지고 매트릭스.
예, 그런 걸 잘 아껴야 돼. 막 시도 때도 없이 시키면은 다 날라가 버려. 오케이.
흉.
그냥 윈스턴이랑 한 몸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트겐이니까 좀 갖다 들어가 주는 것도 좋아요.
어,
한 번씩 모이라는 괜찮은데 모이라는 좀 살 수 있거든요. 위험할 때도 있겠지만은 근데 대개는 메르시를 좀 지켜줘야 될 거예요.
음, 메르시랑 모이라네요.
네. 조합 일단 한번 보고 적팀 조합.
살아있네요.
오케이. 아이고 우리 팀 잘렸다. 좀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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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어, 어,
이거는 먼저 밑을 좀, 아 이거는 좀 힘들겠네요. 이거는 이거는 잘못이 없어요. 일단 우리 팀이 우리 팀이 다 잘렸기 때문에 우리 우리 메르시 물린다. 근데 윈선한테 물리는 거라서 누구 봐야 될까요?
어, 어.
탱 치면 탱 치면 안 되고 다른 애들 봐, 봐줘야지.
다른 애도 어디요?
예. 최대한 저 메르시 수호천사 빠진 거 저 왼쪽에 날아댕기네. 아 근데 이거
그 정신이.
이거 뒷라인은 모이라랑 메르시 좀 잘 버틸 수 있거든. 그래서 쟤네 반대로 뒷라인을 같이 봐준다던가 해야 돼요, 우리. 음. 오케이. 음.
어, 저거 살렸네.
오케이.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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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방벽 터져요. 방벽 터질 때. 오케이. 녹는다 윈선. 저 빼 빼야지. 윈선이 빼야지 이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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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속 시야 시야 시야. 트레이서 옆에 있어요. 자폭 있긴 해.
아이고,
자폭 쓰시고. 아이고. 자폭 인디.
저거 오 잡을 수 있어. 나이스. 아이고. 네.
아이고,
음 뭔가 그
뭘,
그 상황에서 제일 좀 뭐 최우선을 좀 생각하면은 그게 뭐냐고 물어보실 거죠.
그니까,
근데 내가
아,
마츠님 시야를 똑같이 보기 때문에 주변을 못 보겠다. 좀만 더 계속 휘적거려 보세요. 주변을 좀 더 넓게 보려고.
저기요?
예. 내가 누굴 봐야 될까 누굴 봐야 될까 계속 바쁘게 하나에 고정되지 말고. 메르시 일단 버려놓고 이럴 땐 약간 케어 위주 윈선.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타겟 트레이서 저거 한 번씩 탄창 쓰는 거 한 번씩 케어해주면서 버리고. 디바 디바 안해. 아니야 디바 아니야.
아, 네네네네.
네. 매트리스를 잘 써야 돼요.
네. 어, 이거 뭐고? 그건 어쩌죠?
항상 매트리스는 쓸데없이 쓰면 안 돼.
아, 이거는
아 매트리스 잃어버리면 우리 팀 위험할 때 못 써줘. 오케이.
누르는, 누르는 습관을 먼저 고쳐야 될 것
예, 그거는 진짜 고쳐야 돼요.
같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조금만 더 시야 넓게 막, 막, 막 적팀을 모두 확인하겠다는 그런 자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고
아이고, 여기,
우리 위도 물린다. 저거는 메르시가 살려줘야 되는데 살려줬냐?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어 리퍼 조심. 아이고 이걸 리퍼가 잘 올라왔네.
뭔가 리퍼가 하루 종일 먹고 터지네.
네. 저거 조심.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돼지를 때립시다. 오케이. 디바 때리면서 빨리 채워.
네.
네. 조심 조심. 아이고.
어, 아,
나이스. 예, 이거 덕분에 좀 잡았어요. 탈 수 있을까? 탔다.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네. 음. 자폭이 있을라나? 좀 차겠죠. 네.
어, 들어가서 돼지 바로 때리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좀 비벼줘야겠죠. 네네네. 빨리 빨리 때려주고. 어, 방벽 빨리 깨주고. 계속 계속 봐 계속. 메르시! 메르시 방금 날라오는 거 보였잖아. 나이스 자폭. 이거 타셔야 됨. 탈 때도 좀 안전한 데 가, 가도 좋아. 낮은 티어는 포커싱이 안 들어오겠지만 메카 탈 때 잡거든요.
네.
막 메르시 봐야지. 그렇지. 메르시를 저거 또 다른 사람이 좀 봐주면 좋겠는데. 메르시 계속 봐야 돼요.
아이고, 네.
메르시 날아가면서. 오케이. 잡을 수 있어 이거. 그렇지. 윈선까지 정리하면서.
아, 이거 네. 어렵네요.
디바 어렵지. 디바를 쉽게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네네.
파면 팔수록 제일 어려운 게 디바예요. 디바가 진짜
저는 에임 안 돼서 처음에 이거 에임 안 돼서 디바 했었는데 어렵네.
아? 뭐 에임, 에임 뭐 좀 에임도 중요하긴 한데 뭐 에임 안 좋은 사람도 할 수 있죠. 디바는 중요하긴 한데 비교적 쉽지. 음. 항상 적팀 궁이 어떤 거 빠졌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오케이. 방벽 좀 아끼면서. 오케이. 맞아, 저거 파라 파라 따라 가주면서 잡고. 오케이, 빠지고. 나이스. 어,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이때 좀 아끼고. 그렇지 그렇지. 어. 리퍼 리퍼 저거 지켜줘야지 우리 팀. 어, 윈선 윈선 개피.
잠시만요. 이거 어디로 날아가야 되죠?
어.
위로?
송하나 송하나 어디 있을까요? 모이라 시프트 빠진 거 따라가야죠.
가나요?
모이라 시프트.
<laughs>
예. 아, 됐어 됐어. 우리 윈선이 근데 잡을 수 있을까? 시프트 또 돌겠는데? 나이스. 예. 솜브라가 있나요? 솜브라. 항상 항상 시야 쪽. 예. 그리고 우리 팀 윈선이 궁이 있을 때 없을 때도 좀 달라요. 좀 덜 케어해줘도 되거든. 그, 그 케어할 거를.
십일 번이에요.
예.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어, 이거 우리 우리
조심 조심 조심. 어, 이거 시프트 이렇게 빼면 안 돼. 이러면은 맞죠? 터지죠 이제 좀 있으면. 오, 이엠피 이엠피 잘 들어갔다 근데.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nice nice nice. 근데 적팀에 메르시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겠다 이거. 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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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네네네.
쭉 빼요. 빼 빼 빼 빼 빼.
어, 메르시, 우리 메르시.
리퍼 뒤에 들어왔다.
아이고.
누구 봐야 될까 누구 봐야 될까 항상 생각해야겠죠. 음. 나이스. 위치 변경 빠졌죠. 메르시 봐야겠지. 메르시 오른쪽에 있었어요. 나이스. 메르시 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리퍼 리퍼 저거 리퍼 계속 딜 넣는 거 저거 막아줘야 돼. 잡았고. 그 다음 이건 이제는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는 막았어. 예. 저 자폭 주고 맘대고. 그렇지, 다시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nice nice nice. 네. 한 번씩 체력 관리한다고 디바를 무조건 시프트를 들어, 들어가는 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뒷걸음질 치면서 막 하면은
네. 뒤로요?
막 뒤로 빼실 때 계속 뒷걸음질 치면서 매트리스 쓰시잖아요. 그거 말고 그냥 시원하게 그냥 시프트로 그냥 빠지면 좋아. 네. 아까 전에 이 층 올라갈 때 우리 죽어가지고 뭐 안돼 안돼 하면서 올라가셨는데 그러면은 자기 생존기가 빠진 거거든.
아,
이동기가. 방금 그래가지고 위험했잖아요.
음,
물론 방금 이엠피 들어가고 뭐 자폭, 자폭 있어서 괜찮았지만은 시프트 쓰고 올라가 버리면 리퍼가 바로 앞에 있어. 뭐 누, 누구 있는지 몰랐잖아요 방금.
맞아요.
그러면 좀 위험해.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다 생각, 생각하면서 하면 돼요. 게임 천천히. 좀만 더 시야 넓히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확인할 수 있는 게 많거든. 그러면 우리 팀이 누가 물리는지, 뭐 누구를 먼저 봐야 될지, 메르시 뭐 날라다니는 거, 뭐 수호천사 빠졌다 그러면은 같이 윈스턴이랑 물어주고, 뭐 리퍼가 들어왔다 이러면은 뭐 좀 케어도 간간히 해주면서 그거 하나하나 차이가 디바 실력인 것 같아. 음.
발상에서의 오위
아니 잘하, 잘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laughs>
네.
아, 이렇게 하니까 뭔가 또 새삼 어려운 느낌이에요.
어렵죠 디바가. 저도 어려워.
예.
저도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은 내 방송 봐서 알겠지만은 저도 여기서 제가 말한 거를 백 퍼센트 지킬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항상 생각은 하고 있지. 아 이렇게 해야 된다 한데 그걸 이제 생각 안 하면은 아예 못하지만은 생각이라도 하고 있으면은 그래도 뭐 열 판 중에 한 여섯 판은 그게 먹혀 들어간다 이거지. 아 우리 팀 좀 케어해야겠다.
제가 함께합니다.
어. 자폭 쓰실 때도 한번 좀 그 송하나 좀 안전하게 한번 해보세요. 근데 내가, 내가 봤을 때는 대, 대충 해도 여기선 안 죽을 거야 아마.
안전하게요?
항상 그 포커싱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폭 다시 탈 때, 메카 탈 때.
아, 내- 내릴, 내릴 때요.
네. 네, 그러니까 막 제자리에서 막 적팀 한가운데서 메카 타고 이러면은 죽잖아.
그죠? 아이고,
먹어주고 나이스. 적팀 잘랐죠. 근데 메르시가 있네. 그래도 부활 없으니까. 오리사의 뭐지 조합이? 오리사 디바네. 오케이 방벽 빠졌다.
어, 이거 에이.
이제 이제 기회겠지.
네.
트레가 지금 안에서 흔들어주고 있죠. 오케이. 좀 막아주면서.
근데 우리 윈스턴이
예. 윈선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맞지? 이거는 확 들어가줘야 돼. 이거는 방벽을 이렇게 빼면 안 돼요.
입구에서 이러면 자꾸, 음,
예, 맞죠 맞죠 맞죠. 이건 경쟁전에서 이제 이럴 때는 말해줘야지. 윈선님 이거 그냥 메이 방벽도 빠지고 해서 누구 보이죠 누구 보이죠 저쪽으로 뜁시다 이런 말을 해주면 좋아요.
네.
예. 지금 이게 좀 윈선이 빨리 결단을 못 내리고 있네. 이게 들어가줘야 같이 따라 들어가주거든. 기다려보세요. 뭐 언젠가 들어가겠지. 아이고 모이라가 시프트 쓰고 들어갔네. 그래도 해, 잘해주고 있어요. 안 죽었어요 지금. 이젠 들어가줘야지.
아이고, 막혔다.
아이고 이거는 메이가 메이가 잘, 잘 썼네. 이거 빠져야겠다. 어 빨리 죽자. 빠질 수 있으면 빠지고. 오케이.
제가 곁에 있어요.
음 저런 조합이 근데 낮은 티어에선 좋지. 아무래도 지키는 조합에 메이 막 있고 이러니까. 이렇게 포커싱이 필요한 조합보다는. 아니 뭐 윈선 한번 들어 기다려보세요. 뭐 언제 들어가는지.
어.
뒤에 뒤에 겐지 있다 봐. 저거 저거 시프트 빠지면 한번 따라가지고 잡을 수 있을 건데. 그렇지. 이제 침착하게. 누구 볼까 누구 볼까. 윈선 뛰나? 아이고 근데 트레이서가 죽어버렸다. 탱커 치면 안 될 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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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디. 어 이거 이, 이, 이 턴은 빼야 될 것 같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아, 고통.
그러니까 이래서 낮은 티어에서 윈디 쓰면 안 좋은 거예요. 뭔가 그 같이 포커싱이 된다면 엄청 좋은 조합인데 저렇게 허무맹랑하게 하면은 아무것도 안 돼. 아마 저 윈선 원시의 분노 쓴 게 아마 좀 손해가 있, 클 겁니다. 오 근데 케어 한, 어 지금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어,
메르시가 뭐 부활한다면? 용검만 어떻게 좀 한다면?
뭐라는데.
이거 한번 따라가줘봐. 두드려 패 그냥 존나 패세요. 안 되면 막 주먹으로 때리고. 나이스 잡았어. 자폭 안 죽으면 좋아요. 메이도 한번 봐주고. 우리 누구 노린다. 메르시, 메르시 살려야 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예.
차지해야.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들어가자.
수비 지점 B 거점.
자폭이 있네요. 나 각폭 이런 건 난 난 잘 몰라서. 음.
<laughs>
저는 엔간하면 좀 라, 약간 리필로 써가지고 잘 모르겠어.
어, 리필. 저 죽을 때 쓰지 않아요, 리필 아니면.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아이고.
저기 메이 있잖아요.
네.
메이 있을 때 시프트 있잖아.
어디로 갈, 음,
그래서 저기 들어가면은 메이가 벽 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저 왼쪽 창문으로 나오면 돼요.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정면으로 가.
어, 윈선이 여기 있는데, 그럼 저 밑으로 갈까요?
어 잘랐다. 네. 윈선 따라가 다녀보세요. 뭐 들어갔죠. 들어가겠죠. 들어갔다 윈선. 어, 어, 메르시가.
아이고, 아이고.
시야 넓게, 시야 넓게. 안 얼리면서.
아이고,
아, 어, 저거 저거 우리 얼린다. 나이스. <laughs> 올라가서 또 누구 봐야겠죠. 메르시 왼쪽에 있었지 아까. 잡았고. 디바 봐도 될 것 같아. 어. 오케이. 바스티온 막아주면서 나이스.
맞추다.
잡아주세요. 바... 트레이서도 간간히 케어주면서 나이스.
나이스. 이럴 때도 지금은 좀 많이 유리했지만은 팽팽할 때나 할 때 쟤네는 리스폰이 빠르잖아요. 계속 나오잖아 저기서. 근데 우리는 멀잖아. 그래서 우리 팀이 잡는 것보다 또 지키는 거 중요해요. 트레이서 같은 애들이 막 나와서 막 펄스 부착한다거나 에임 좋으면은 우리 팀 죽거든. 체력 이백인 애들이. 그래서 그런 애들도 케어하면 좋아. 간혹 보면은 딜만 넣다가 우리 팀 뒤지는 거 모르고 막 어, 왜, 왜 우리 못 밈 이런 반. 근데 게임 전체적으로 좀 케어하는 모습이나 좀 시야, 시야가 좀 좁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저는 할 말은 합니다. 네. 시야를 좀, 시야를 좀 더 넓히면 좋을 것 같아요.
골드시야.
뭐 감도를 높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저도 예전에 감도가 엄청 낮아서 에임은 예전에 좀 더 좋았지만은 감도를 좀 더 올리니까 시야가 화면 전환이 빠르다 보니까는 계속 막 확인하게 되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게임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디바.
도망가요?
디바는 딱 일단은 처음에 목숨당 처치를 한번 보면 됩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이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뭐 생각 없이 터지는 그런 디바는 아니에요. 음. 진짜로 디바를 너무 하찮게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 뭐 그냥 뭐 쉬워 보여서 단순하니까, 심지어는 시, 예뻐서. 예.
<laughs>
진짜 하면 할수록 제일 어려운 게 난 디바라 생각해서 나도 참 어렵.
느꼈어요. 진짜 어렵다.
예. 그리고 또 너무 욕심 가지면 안 돼. 우리 팀 다 케어해야지, 딜도 이렇게 다 넣어야지 막 이렇게 해버리면 뭣도 못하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좀 내가 잘 선택을 해야 돼. 뭘 해야 내가 이거 한타 이길 수 있을까. 사실 계속 적팀, 적팀 누가 잘한다, 트레이서가 너무 잘한다 하면은 걔를 좀 내가 마킹해주면 우리 뒷라인이 좀 살겠지, 이런 그런.
아,
아니면 우리 윈스턴이 좀 잘 물어 제낀다 그러면 걔를 케어하면 좀 게임 또 승리로 갈 수 있겠죠. 그런 거. 네. 뭐 궁금한 거 그냥 편하실 때 물어보세요. 아무나. 비, 피드백 받으시면은 그 애프터, 애프터 서비스라 있거든요.
저는
친추돼 있잖아. 그래서 내가 점수 변동도 보고 나중에 뭐 제가 접속해 있는다면은 물어보세요.
네.
네. 아시겠죠? 네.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뭐 게임은 하실 거예요. 하셔도 상관없음.
이거 이거 해도 되죠? 계속.
네네네.
네, 일단 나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애프터 서비스. 서비스가 거의 이거는 뭐, 네, 미쳤습니다. 신개념, 신개념 피드백. 아무래도 영상을 보는 것보다 내가 직접 보면서 하는 게 더 와닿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게 좀 그런 거 있어. 네, 그런 걸 좀 감안하고 하면은 잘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방송에 이렇게 노출되고 제가 막 직접 한다 이러니까는 제 기량이 안 나올 수 있어. 자기 플레이가 좀 떨릴 수도 있고. 아이고 위험해요 근데. 아이고 미쳤네. 봐봐. 피드백 받으면 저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자폭에 몇 명 죽었어 지금. 봐봐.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근데.
구독 눌렀어? 꾹!